안녕하십니까. 열전경마 전천후입니다. 칠월 십이일 토요일 유튜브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설방송에 앞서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눌러주시면 전천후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문자 신청이나 그의 현장에서 궁금하신 사항 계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연락처 남겨놨습니다. 자, 칠월 십이일 토요경마가 되겠습니다. 지난주 토요경마, 자, 굉장히 많은 경주를 적중을 해드렸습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토요일 날에 어, 메인, 그리고 일반 승부경, 승부경주, 그리고 준 메인 어, 적중을 상당히 많이 해드리면서 마무리를 졌는데, 자, 칠월 이 주차 경마, 어, 지난주와 편성은 거의 비슷하죠. 출전 마필들 열두 미만의 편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몇몇 경주는 약간의 혼전도가 좀 보이는, 어, 편성도 보이고 있고, 인기마지만 또 제가 강하게 안 보는 또 인기마들도 나왔기 때문에, 어, 잘만 한번, 어, 선택을 해서 공략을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자, 이번 토요경마도, 어, 희망차게 활기차게, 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준비한 추천 경주부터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서울은 삼 경주, 육 경주, 칠 경주, 팔 경주가 되겠습니다. 삼, 육, 칠, 팔. 자, 육 경주가 A급 메인, 자, 칠 경주가 A급 준 메인이 되겠고, 제주는 삼 경주, 사 경주, 오 경주입니다. 삼, 사, 오. 어, 전반부인 삼 경주가 제주교차경마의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일 경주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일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 미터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의 이 세 신마들이 나오는 암말 경주, 암말들만 또 이 세 암말들만 출전의 기회가 있죠. 일 번 파워풀 파트너, 이 번에 있는 아파트, 오 번 환상의 나라, 그리고 육 번 드림 다이아, 팔 번 나올패스, 십구 번에 있는 블랙선, 일 번, 이 번, 오 번, 육 번, 팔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는 이제 주행검사 모습이 워낙에 좋았던 마필이 오 번에 있는 환상의 나라입니다. 어, 출발 자체도 시원시원한 모습을 보이면서 주행검사를 여유있게 통과를 했던, 자, 마필이란 점에서 기대감을 충분히 이끌어 보일 수가 있다는 점에서 오 번 환상의 나라를, 자, 관심마로 추천드려 볼 수가 있겠고, 여기 이제 후착에서는 안쪽에 일 번, 그리고 이 번, 외곽에 팔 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로 넘어갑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자, 이 번에 있는 원더풀 다르찬, 삼 번 크리솔 피스, 오 번에 있는 비바참, 칠 번 썬더파이터, 십 번 에어포스 원, 십일 번 더킹타임, 이 번, 삼 번, 오 번, 칠 번, 구 번. 자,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 십 번. 자, 데뷔전에서 좋은 주폭을 보이면서 입상을 했던 마필이 이제 십 번 게이트에 있는 에어포스 원이죠. 게이트가 지난번과 비교했을 때 바깥쪽으로 밀려났지만 워낙에 스타트 능력이 좋은 데뷔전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뭐 초반부터 무난하게 선두권 도전에 나설 수가 있는 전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마필. 자, 십 번에 있는 에어포스 원을 관심권 마필로. 자, 여기에 이제 훈련 시 내용이 있었던 마필이 이 번입니다. 그리고 실전 경험을 갖고 있는 오 번, 그리고 칠 번, 십 번 에어포스 원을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삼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육 등급. 자, 토요경마의 첫 번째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번에 있는 스트리트 루비, 삼 번 음파 스위트, 육 번 붉은 태양, 칠 번 이클립스 탱고, 팔 번 관악산 원더풀, 구 번에 있는 원더풀 리즌. 자, 이렇게 인기권 마필들을 이제 살펴볼 수가 있는데 편성 강도는 강하지가 않죠. 일단 어느 정도의 능력 기대치를 좀 살릴 수 있는, 아, 마필이 이제 한 마리가 나오는데, 자, 요 마필은 어, 훈련 때 말 상태가 진짜 좋아진 모습을 보이면서 이번에 이제 도전을 하는데, 요 마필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이번 경주에 진짜 못 들어온다면 이제 갖다 버려야 되는 마필입니다. 훈련 시에 확연하게 좋아진 주폭을 보이면서 도전을 하고 있는 마필, 바로 그 마필을 축마로 세워가지고 자, 공략을 들어가는 첫 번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사경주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 서울 사경주는 경주거리가 천삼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일 번 남산미남, 이 번에 있는 에클레어, 삼 번 서부스카이, 오 번 세명스트롱, 팔 번에 있는 스터닝 플래터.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팔 번입니다. 자, 팔 번에 있는 스터닝 플래터가 어, 추입이 조금 늦는 직전 모습을 보였던 마필이었죠. 어, 중반 이후에 외곽을 살짝 선회하면서 올라왔긴 올라왔지만 어, 앞선 마필들을 따라잡기에는 어, 거리 격차가 좀 있었던 스터닝 플래터. 이번 경주만큼은 직전보다 편성 자체가 뭐 그렇게 세지가 않기 때문에 앞선 마필들만 잘 쫓아가 준다면 충분히 입상권의 메리트를 자, 살릴 수 있는 스터닝 플래터를 관심 마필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겠고, 자, 여기에 도전 마필이 이제 안쪽에 일 번, 그리고 삼 번, 오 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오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오 등급. 자, 이 번에 있는 엘리트피스, 삼 번 이스트 킹스톤, 사 번에 있는 브리도 트로피, 육 번 유니버셜, 팔 번 로열 플러스, 십 번 매니윈, 이 번, 사 번, 육 번, 팔 번, 십 번입니다. 어, 이 중에서는 육 번 게이트에 있는 유니버셜. 자, 지난번 데뷔전에서 굉장히 안정적인 주폭을 자, 보여주면서 입상을 했던 마필. 자, 이번 경주에서도 강력하게 입상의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능력 기대치를 가지고 있고, 어, 특히나 이제 소속조에 있는 탄성의 반석이라는 외산 마필과 어, 같이 이제 훈련을 했을 때도 아주 발걸음 자체가 힘있게 잘 나오는 주행 모습을 보였던 육 번 유니버셜을 관심 마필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겠고, 후착에서는 이 번, 팔 번, 십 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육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이백 미터입니다. 국내산 사 등급의 레이스. 자, 이번 육 경주는 준 메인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는데, 어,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지 않으신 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자 신청이나 어, 그에 궁금하신 사항 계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연락처 남겨놨습니다. 자, 이번 육 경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추천 경주입니다. 육 경주, 칠 경주, 팔 경주, 어, 세 개 경주 연속으로 이제 추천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는 안쪽에 일 번 내길의 여정, 육 번 스타트렉, 칠 번 레이디 태양, 팔 번에 있는 스케일킹, 구 번 와일드, 런 와일드, 십 번에 있는 스파르탄. 자, 이렇게 인기권 마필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경주. 이번 육 경주가 준 메인입니다. 제가 준 메인 경주로 선택을 한 이유가 뭐냐? 열두의 마필들이 나왔는데 제가 강하게 노리고 있는 마필은 딱 세 마필입니다. 자, 이번 육 경주에서는 어, 삼 두로 압축을 해가지고 어, 공략을 들어가는 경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원틀 한 방 때려놓고 어, 복병 마필 한 마리를 어, 살짝 커버를 하시면 됩니다. 이번 육 경주는 어, 삼 두의 마필을 노리면서 들어가는 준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칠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입니다. 혼합 사 등급의 레이스. 자, 이번 칠 경주가 A급 메인 추천 경주로 되겠습니다. 일 번 미스 콩코드, 삼 번 박차라, 사 번에 있는 국화보, 오 번 와일드 위즈, 육 번 스마트별, 십 번 글로리시티, 십일 번에 있는 스터닝 킨. 자, 요렇게 이제 보여지는데, 아마 이제 오 번에 있는 와일드 위즈가 역시 이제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고, 어, 이번에도 다시 한번, 어, 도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 번 와일드 위즈 쪽으로, 음, 인기가 많이 쏠릴 것으로 보여지는데, 제가 이번 칠 경주를 메인 추천 경주로 선택을 한 이유는, 어, 훈련 때 마필 컨디션이 진짜 무진장 좋았던 마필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어, 그 마필을 지금 축으로 놓고 때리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칠 경주는, 어, 무조건 배당마를 놓고 배당을 노리는 메인 추천 경주입니다. 자, 이번 칠 경주 오 번 와일드 위즈가 인기가 아주 상당히 많이 쏠릴 것으로 보여지지만 제 눈에는 오 번보다 더 센 마필이 나왔다. 바로 그 마필을 축마로 놓고 때리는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팔 경주 경주거리가 천사백 미터입니다. 혼합 사 등급의 레이스. 역시 이번 팔 경주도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육 경주, 칠 경주, 팔 경주 세 개 경주 연속으로 추천 경주. 일 번 슈어니스, 사 번에 있는 미스터 스톰, 칠 번 대박스타, 팔 번 프리더 원, 구 번 펠로엘토, 십 번 달마지. 자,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 어, 이 중에서도 이제 제가 진짜 약하게 보는 마필. 자, 요 마필은 제가 봤을 때 안 되는 마필인데 아마도 이번 경주에서 많은 인기가 예상이 됩니다. 바로 그 인기마 한 마리를, 어, 꺾고 공략을 들어가는, 어, 추천 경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주 똘똘한 대가리 마필 한 마리를 축으로 놓고 때리는 추천 경주가 바로 이번 팔 경주입니다. 제가 딱 한 방 때리는 막공 같은 경우도 보면 한 열 배 이상은 무조건, 어, 배당이 형성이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 메리트가 있는 자, 서울 팔 경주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주인 서울 구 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이천 미터입니다. 이 등급의 레이스를 맡고 있죠. 일 번 태평히어로, 이 번 은파사랑, 삼 번 걸작원, 칠 번에 있는 맥을데이, 구 번 점순이고, 일 번, 이 번, 삼 번, 칠 번, 자, 구 번 이렇게 보여지고, 이 중에서는 일 번 게이트에 있는 태평히어로. 자, 오월 달에 복귀전에서 뒤늦은 추입력을 보이면서 올라왔고, 자, 지난번에는 중반쯤에 아, 마이야 기수가 선행을 빼앗으면서 앞장을 때렸던 마필이죠. 자, 직선에서 어, 거리차가 상당히 벌어지면서 여유있게 이겼던 태평 히어로. 어, 부담 중량도 적당하고, 그리고 이번 경주가 어, 편성 자체가 그렇게 빠른 편성은 아닙니다. 느릿느릿한 레이스이기 때문에 자, 일 번 태평 히어로의 뒷심을 이번에도 다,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바로 일 번에 있는 자, 이 태평 히어로를 어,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리면서 후착에서는 이 번 그리고 칠 번, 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칠월 십이일 토요일 유튜브 해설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